안녕하세요. 땡꼬쟁이의 캠핑 이야기입니다. 이번 영상은 진해해양공원 뒤편에 있는 무인도 소쿠리섬으로 캠핑을 겸한 생활 낚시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아싸라비야.
소쿠리섬은 해양공원에서 출발하는 집트랙의 도착지로 도심에서 아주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노지 캠핑지입니다. 노지지만 유료 캠핑장에 준하는 시설이 갖춰져 있습니다. 생활 낚시 캠핑으로 다녀오기에 기가 막힌 장소인 소쿠리섬. 그 섬에서 겨울에 진객인 학꽁치를 낚아 손맛과 함께 입맛까지 땡꼬쟁이와 같이 영상으로 느끼시고 실전에 도전해보세요.
손맛 좋습니다. 낚시는 이 맛 아닙니까?
소쿠리섬을 가기 위해서는 명동선착장에서 배를 타야 하는데 명동선착장 입구에 가면 마스크를 해서 잘은 모르지만 분명 이쁘실 것 같은 분이 선비를 받고 있는데 그냥 소쿠리 라고 말하면 왕복 육천 원이라고 할 것입니다.
소쿠리.
카드가 될 것 같지는 않고 영수증을 줄 분위기도 아닙니다.
응?
그냥 돈만 내고 슝 들어가면 됩니다. 들어가서 승선대기 장소에서 승선 명부를 작성하면 됩니다. 명부 작성 시 배시간표를 하나 살짝 챙기는 센스를 가지세요. 이제 출발합니다. 동섬이 보이고 해양공원으로 들어가는 음지교가 보이는데 저 음지교 아래를 지나가게 됩니다. 명동항을 출발해서 십 분이면 소쿠리섬에 도착하는데 소쿠리섬이 보일 때쯤 되면 타실 분들은 미리 준비하라고 백고동을 시원하게 한번 울리고 안내방송을 시작하네요. 멋쟁이 선장님의 안내방송을 한번 들어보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도선 운행 안내방송 실시하겠습니다. 운행 간격은 오십 분 간격으로 운항하고 있으며 소쿠리섬 마지막 도선은 오후 다섯 시 사십오 분, 우도에서는 오후 다섯 시 오십 분이 되겠습니다. 다음 소쿠리섬 환경 분야의 안내방송입니다. 내가 가져온 쓰레기는 종량제 봉투를 이용하여 나오실 때 필히 지참해 나올 것을 부탁드리며 종량제 봉투가 준비가 안 되는 분은 소쿠리섬 매점에 비치되어 있으니 이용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드디어 도착하였습니다. 저기 보이는 건물이 해양공원에서 출발하는 집트랙의 도착 장소입니다.
네, 소쿠리섬 도착됐습니다. 우도는 다음 정거장입니다.
좋아요, 좋아요.
선착장 주변에서 낚시하시는 분들이 보이네요. 소쿠리섬 앞쪽에서 낚시할 포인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진학할 장소로는 지금 제가 서 있는 운영 중인 선착장 A포인트와 폐기된 선착장 B포인트, C포인트로 구분할 수가 있으며 원투 낚시는 섬을 돌아가며 어느 곳이든 명당이 됩니다. 캠핑 장소로는 잔디가 조성되어 있고 접근성과 전망이 좋으며 화장실, 음료대, 매점이 위치해 있는 섬 앞쪽을 주로 이용합니다. 하지만 번잡한 것은 싫다, 자신만의 호젓함을 즐기고 싶다면 섬을 돌아가며 어느 쪽에서 자리 잡든 만족감을 드릴 것입니다. 저쪽이 노지 캠핑장의 왼쪽인데 텐트 몇 동과 음료대가 보입니다. 저기 보이는 초록색 간이식 건물이 매점입니다. 매점 오른쪽 길로 가면 섬 뒤편의 신천지를 만날 수 있습니다. 물때를 잘 맞추면 웅도로 들어가는 길이 열리는데 그 신비함에 입을 다물지 못할 것입니다. 오른쪽에 파란색 음료대가 보이고 그 오른쪽이 화장실입니다. 물도 잘 나오고 통에 받아 갈 수 있게 호스도 비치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겨울이 접어들고 있어 마른 풀만 보이지만 그래도 텐트를 치고 즐기기는 백사장보다 훨씬 좋아 보입니다. 여름이 되면 이곳 소쿠리섬은 온통 초록으로 변하고 밤이 되면 풀을 뜯으려 나오는 사슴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 속에서의 하룻밤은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 것입니다. 소쿠리섬 캠핑장 소개는 이쯤하고 학꽁치 잡으러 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생활 낚시 포인트를 리포팅하는데 꼭 필요한 원동력이므로 간절한 마음으로 요청드립니다. 저번 주에는 조사님께서 제법 많이 오셔서 저쪽 앞 포인트에서 낚시했는데 학꽁치 서른 마리로 손맛 입맛 좀 보았습니다. 오늘은 바람이 불고 날씨가 추워서인지 낚시할 자리가 많이 비어있네요. 저기 가운데에서 해보겠습니다. 자리가 맘에 듭니다. 바람은 불지만 물색이 좋아 오늘의 대상어 학꽁치를 꼭 만날 수 있을 것 같은 기대가 마음 한 가득합니다.
보이소, 명당 자리가 따로 없지예.
채비는 원투용 막대찌를 던질지 용도로 면사 없이 달고 달꽂이 네 개의 목줄 칠십 센티미터 학꽁치 전용 바늘입니다. 그런데 학꽁치는 고사하고 망상돔도 안 보이네요.
하지만 학꽁치를 반드시 낚을 수 있는 저만의 비법이 있습니다. 저의 지론은 학꽁치는 분명히 있다. 다만 이 앞에 없을 뿐이다. 이러한 믿음으로 생활 낚시 세트 전문가 레시피로 말아온 팔천 원짜리 밑밥을 한 주걱씩 뿌리기 시작합니다. 준비한 밑밥의 반 이상을 한 시간 동안 꾸준히 나누어 뿌립니다. 조류의 어느 쪽이든 분명히 멀리 있는 학선생을 모셔올 겁니다.
넌 못 지나간다.
못 맞췄지롱.
아니나 다를까 한 시간쯤 흘렀을 때 드디어 첫 수가 올라옵니다.
안녕하세요.
이때부터 밑밥은 소량으로 감질날 정도로만 쳐야 합니다. 안 치면 삐져서 도망가고 많이 치면 또 다른 잡어가 달라듭니다. 한 시간 동안 밑밥만 주다가 올라오기 시작하여 딱 한 시간 동안 정신없이 걸어 올렸네요. 몇 마리인지 헤아려 보겠습니다. 딱 스무 마리네요. 더 잡고 싶지만 구독자분들을 위하여 바다 냉장고에 저장해 두었으니 언제든 오셔서 가져가세요. 오늘은 캠핑 계획이 없고 안주거리만 가지려 왔으므로 목적을 이루고 철수합니다. 이제부터 초보자가 뜨는 학꽁치의 영상을 한번 보세요. 먼저 양쪽으로 포를 뜨서 등뼈를 제거합니다. 오늘은 회무침, 초밥, 회 순으로 요리해 보겠습니다. 껍질이 있어도 상관없지만 초밥을 위하여 껍질을 벗겨봅니다. 껍질은 손톱으로 끝부분을 살짝 잡아서 벗기면 되는데 그 전에 배 쪽 지느러미를 제거하고 해야 한 방에 벗겨집니다. 완성된 모습입니다. 다양한 야채와 함께하는 회무침, 밥을 대신하는 최고급 요리 초밥, 입에 살살 녹아 소주잔을 들게 하는 학꽁치회, 그리고 조선양주 안동소주가 있습니다. 진해 소쿠리섬에 가셔서 캠핑과 함께 손맛 입맛을 즐겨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생활 낚시 포인트를 리포팅하는데 꼭 필요한 원동력이므로 간절한 마음으로 요청드립니다. 땡꼬쟁이의 캠핑 이야기였습니다.